역행자를 봤거든. <clears throat> 내가 원래 이런 책 잘 안 봐. 그러니까 막 부자 된 애 막 이름도 자수성가 청년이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이거를 안 봤는데 강원도에서 내려오다가 오디오북에 이게 떠 있길래 그걸 봤지. 난 니네랑 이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사실 얘가 얘기하는 건 이거야. 우리가 돈이 필요하잖아. 사실 돈을 많이 번다고 싫어할 사람은 없잖아. 근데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이걸 싫어하는 사람 없다. 내가 너한테 매달, 그러니까 돈을 큰 돈을 벌고 싶어요라고 얘기 안 하는데 누군가가 내가 너한테 매달 오천만 원을 줄게 하는데 거절할 사람은 없어. 그 말은 매달 오천만 원이 있는데 싫어하는 사람 없다는 거지. 그래서 잠깐만 봐. 한 달에도 오천만 원 벌 수 있을 것 같아? 못 벌 것 같아?
왜 아무 집중 안 해요?
어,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아, 듣고 있어, 듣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한 달에 오천만 원 벌 것 같아? 못 벌 것 같아?
벌 것 같아요, 못 벌 것 같아요.
누가요?
한 달에 네가 오천만 원 벌 수 있을 것 같아? 못 벌 것 같아? 네가 살면서 어
언젠가요? 살면서.
벌 수야 있겠죠?
어떻게 한 달에 오천만 원 순수익으로 네가 오천만 원 벌 수 있다고? 봐봐. 그게 따지면 한 달에 일 년에 육억이야.
음,
연봉 육억이 나면 회사 직장 생활하면서 임원 중에도 진짜 큰 회사 아니면은 뭐 중소기업 임원 해봤자 육억 절대 못 받을 거야.
임원.
사업해야죠.
근데 잡아봐. 사업을 한다는데 사업하는 사람 중에 내가 내가 받은 본 통계 자료에서는 그러니까 직장인이건 사업인이건 월 순수익 삼백이 삼백만 원을 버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래. 그러니까 사업을 해도 돈 많이 못 벌어. 네가 생각했을 때 저 식당 가서 저기 식당 경성대 쪽에 가서 식당 하는 사람들 중에 순수익 물어보면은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사업을 한다고 큰 돈을 버는 게 아니야. 오히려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직장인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직장인들만큼 못 버니까. 일은 일대로 하고. 그래서 이 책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심리학적으로 풀어놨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책을 되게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 생각을 했을 때 거부를 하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오천만 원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거를 스스로가 차단을 하는지, 그러니까 그걸 심리학적으로 풀어놨어. 그래서 앞쪽에는, 그러니까 사실 동윤이 형도 얘기를 했거든. 이 책에 관해서. 사실 이 책에 관해서 형이랑 그 형은 이런 표현을 써서 성경책 같다. 구구절절 다 맞는 말인데 이게 사람들이 와닿으면 행동을 하는 거고 안 와닿으면 행동을 안 하는데, 나는 이제 이 생각을 했지.
안 와닿지.
사실 내가 책을 되게 많이 보잖아. 근데 책을 많이 보는데 솔직히 말해서 메시지는 거의 다 비슷해. 그러니까 이, 이거지. 내가 요새 그냥 이 책을 얘가 한 접근법이 되게 좋았는데 이 표현이 되게 공감이 갔다. 봐봐. 얘가 게임을 되게 좋아했는데 게임에 공략집이 있대. 그 공략집대로 하면은 원하는 걸 빨리 얻을 수가 있대. 근데 얘가 생각한 거지. 인생에도 공략법이 없을까?
음,
돈 버는데도 공략법이 없을까? 뭔가 이런 접근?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봐. 우리가 대학을 다니거나 학원을 다니는 거는 공략집을 찾는 거야, 사실. 교수님들이 논문이란 말인데 사실 학문적으로 표현할 뿐이지 그냥 공략집을 찾는 거야. 그러니까 내 동생이 하는 게 치매를 공략하는 방법을 연구를 막 하는 거야.
근데 가만히 보면은 모든 인생의 대부분의 학문들은 공략집을 만드는 것들이야. 그래서 brand admiration에서 말했던 전문성, 공감성 그것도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만드는 그 공략집을 찾아낸 게 논문이란 이름으로 했는데, 그러니까 얘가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책으로 표현했을 뿐인데 얘가 만약 학자였으면 그냥 논문을 썼을 거야. 데이터를 가지고. 나는 그래서 이게 책에서 얘기한 게 된다. 일단 이가 내가 이 책을 보기 전에 나도 심리학 책이나 이런 걸 강의 때문에 많이 봤으니까 우리 인간들의 의사결정들이 대부분 이 책이랑 이 책에서 나온 얘기랑 중첩되는 것도 있는 건데, 우리가 의사결정이 되게 재밌는 게 대부분이 선사시대 때 그 유전자가 그대로 이어진대. 내가 강의 시간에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걸 선택하는 게 있는데 영화를 볼 때도 우리가 많은 사람이 본 걸 봐. 그래서 평점 같은 걸 보고 많은 사람이 선택한 걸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선사시대 때 그냥 옛날에 이게 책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와. 그 책 말고 그 심리학 책 보면은 대부분의 의사결정이 생존이랑 관련이 있대. 그게 우리가 지금 의사결정할 때 그 생존화가, 그러니까 지금은 그 시대가 아닌데 우린 여전히 그 기준으로 산다는 거야. 봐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걸 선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선사시대 때는 사자나 호랑이나 코끼리 때문에 죽을 수가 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로 다니면 안 죽어. 근데 내가 새로운 길로 가면 어떻게 돼? 죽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인간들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걸 선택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삶들도 대부분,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역행자가 순행자와 역행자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선택해서 사는 사람들은 순행자.
그래서 결론
뭐 그냥 그 삶을 그대로 사는 거야. 근데 역행자들은 정해진 순리대로 살지 않는 거.
길을 개척한다는 거네.
근데 어, 이전에는 그게 가능했는데 그게 가능하다고 해서 사실 뭐 얘기의 본론인 거야. 그러니까 돈을 내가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벌겠다. 근데 사실은 이게 안 될 것 같거든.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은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전혀 논리적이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번 사람이 존재를 하잖아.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을 그어. 저 사람은 되지만 난 안 된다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거 다 기회비용, 그러니까 이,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선택하는 건 하나야. 남들이 했으니까 나도 할 수 있겠다랑 쟤는 했지만 난 못한다고 이게 본인이 결정을 하는 건데 여기는 비용이 안 들어. 그 마음 먹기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니네가 경성대 앞에서 삼억짜리 식당을 차린다고 하면 심사숙고를 하라고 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안 되면 삼억이 날아가니까. 근데 내가 삼천만 원을 벌어야지 난 삼천만 원을 못 벌어. 이거는 본인의 순수한 의사결정이야. 근데 이거를 결정하는데 돈이 발생하지 않아. 내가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벌어 노력을 해야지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무자본으로 창업하는 얘기들도 하고 있거든. 그냥 얘 말은 뭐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하라는 이런 게 아니라 사실 무자본으로도 그냥 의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뭔가가 좋은 기회들이 생긴다. 근데 삼천만 원을 못 벌어도 반을 하면 천오백만 원이야.
음.
사실 그래서 내가 시은이한테 전화를 했었거든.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시은아, 어제 우리 통화했었나?
네,
시은아, 내가 돈을 벌기로 했다.
유튜브.
어. 그래서 유튜브도 개설한 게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그것도 하나가 있는데, 그래서 난 니네한테 하고 싶은 게 가능하다. 한 달에 오천만 원 버는 거 가능하다. 실제로 그런 사례들을 보여줘. 그래서 내가 이 책을 내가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니네 꼭 봤으면 좋겠는데, 그냥 삶을 약간 우리가 그러니까 왜 의사결정을 하면서 우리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 우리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거에 관해서 논리적으로 따박따박 반박을 했어. 물론 당연히 이 사람을 호감을 가야지 이 사람의 말을 믿겠지만, 근데 사실 대부분의 책들이 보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해. 그래서 결국은 실행하는 거. 그래서 어제 처음에 내가 유튜브를 연 게 이거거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선생님 실행은 진짜 좋은데 꾸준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이게 있어. 잘 봐. 신아. 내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내가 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도 그 얘기해. 자기가 막 부지런하지 않다고 막 얘기를 했는데, 내가 사실 호주에서 영어를 빨리 배웠던 이유가 뭔지 아니? 네가 알다시피 난 게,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않고 아니라는 걸 네가 지난 육 년간 봐서 알잖아. 내가 했던 건 뭔지 아니?
칠 년, 팔 년?
어, 그러니까 나는 나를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나를 쳐넣었어. 부지런하지 않기 때문에. 꾸준히 못하니까. 그래서 뭐 했냐면은 난 처음에 영국 애들이랑 살았어.
음.
그러고 호주 애들이랑 일을 했어. 그러니까 자이건 타이건 일을 가면은 영어를 써야 돼. 자이건 타이건 집에 오면 영어를 써야 돼. 그래서 사실 내가 그때 가장 많이 썼던 표현이 뭔지 아니? 이거였어. 영국 애들이랑 살 때. 왠지 알아? 영국의 여행객들이었거든. 이 새끼들도 워킹홀리데이였는데 이 새끼들은 집에서 너무 심심하고 동양 남자인 내가 너무 그냥 신기하고 재밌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항상 오면은 학교에서 뭐 배웠냐고부터 이제 시작해. 자, 오면은 Hey, how are you? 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good이나 배드로 하면 그때부터 끊임없는 질문 지옥이야. 영어를 배우러 갔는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그리고 good이라고 하면 왜 good이냐 물어보고, 배드라고 하면 왜 배드냐 물어보고, 오늘 학교에서 뭘 배웠냐고 물어보고, 영어에서 어떤 문법을 배웠냐 그러고, 그건 필요 없다고 얘기하고, 얘기를 끊임없이 이어가는 애들이라서 애들이 말하는 게 싫어서 애들이 나한테 내가 딱 집에 와서 Hey, 영, how are you? 이러면 딱 이렇게 하고 방에 들어가.
음.
말을 걸지 마라. 근데 어쨌든 뭐 그런 상식으로 해서 내가 그래서 네가 그 얘기했잖아. 꾸준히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길래 나는 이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인데 누군가는 꾸준히 할 생각을 하잖아. 그럼 나는 이 생각을 해. 어떻게 하면 나를 꾸준히 할 상황으로 몰아넣을까?
네, 좋아요. 음.
아니면은 꾸준히 해주는 사람을 옆에 두자.
음, 그거는 너무. 왜냐면 늘 그래왔잖아요.
아, 그래서 자, 잘 들어.
선생님이 여태까지 그래왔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돼요.
신하야. 늘 그래왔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겠다 이거야.
음. 그렇죠.
그렇지.
그 접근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선생님 늘 항상, 근데 늘 항상 그래왔거든요. 늘 항상 말로 일단은 내가 하게끔 뱉, 뱉고 항상 옆에는 누군가가 그걸 처리해주는 사람이 늘 항상 있었단 말이죠.
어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려고.
아니요, 아니요.
더 잘하는 사람을.
어, 어떡해요.
근데 사실 유튜브도 네가 지금 해준 거잖아.
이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만 하고 선생님 올리고 하는 거는 선생님이 하셔야죠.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이런 식의 상황을 내가 만들겠다 이거지.
네?
아 그래서
그리고 아까 전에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들으면서 그 책은 안 읽어봤지만 선생님 말만 들었을 때는 뭔가 게임 공략이랑 사람들이 그렇게 공략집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사 게임 공략은 답이 정해져 있고 근데 사람 공략은 만약 그렇게 우리가 만약에 그게 진짜 그 공략이 있어서 사람들 다 같이 그렇게 그 돈을 번다면은 또 그게 기, 디폴트 값이 된단 말이죠.
아 근데 얘는 이제 이런 표현을 써. 디폴트가 되지 않는다. 이유가 뭐냐면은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실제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다 하면 이게 디폴트 값이 되고 경쟁을 할 수가 없는데, 대부분의 인간들은 사실 내가 어제도 막 그 학원 원장님도 강의 가서 얘기했거든.
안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맞아요.
사실 경쟁사에도 될 수 있는 여러분한테 이 강의를 하는데 내가 과거 육, 칠 년 동안 하면서 깨달은 게 있다. 강의를 하고 다니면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할까 말까인데 그 한 명이 할까 말까에서도 여기서 한 번 하고 포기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그러고 왜 포기했냐 그러면은 한 번 하고 한 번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그럼 나 그러니까 반문을 하지. 자전거를 타실 때 처음에 한 번만에 자전거를 타셨나요? 하면은 다들 아니래. 근데 사업이나 이런 마케팅이나 브랜딩을 한 번 해보고 안 해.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렇게 책을 쓰고 막 해도 디폴트 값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어제 동윤이 형도 얘기한 게 메시지, 내가 늘 말하지만 메시지가 힘을 발하려면 메신저가 호감을 얻어야 돼. 사실 나는 자청이라는 사람에 관해서 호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얘도 이 책 구성이 되게 좋은 게 자기에 대한 얘기를 먼저 풀어. 그러니까 메신저에 관해서 호감을 얻고 그다음에 메시지를 던지게끔 책 내용을 그렇게 써놨어. 그러니까 얘가 자기의 정말 사람들이 반박할 수 없는 최악의 상을 다 적어놨어. 외모의 컴플렉스, 그다음 집안이 찢어지게 가난했고 자기는 뭐 좋은 학교를 나오지도 못했고 고졸에다가 뭐 공장에서 일했다 뭐 이런 얘기들 써놨거든. 그래서 반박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메신저를 잘 만들고 나서 메시지를 던진 거야. 내가, 내가 사실 니네한테 메신저 얘기를 뺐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난 중요한 거는 요새 그냥 그 생각을 한다. 이 책을 보면서 그냥 얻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복합적으로 내가 느낀 건데, 결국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뭘 잘하는지를 찾는 게임 같아.
선생님 뭘 잘하세요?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잠 이것부터 답변을 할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뭘 잘하는 걸 찾는 건데, 윤정이 네가 뭘 잘하는지를 찾는 거고 네가 뭘 잘하는지 찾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활동을 해야 되니까. 근데 잘하는 걸 하게 되면 큰 돈을 벌어. 그래서 내가 사업하는 사람들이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자기가 잘하는 걸 빨리 찾았어. 지금 찾아서 그걸 하고 있는 거고, 사업이 안 되는 사람들은 잘하는 걸 찾지 못했어. 물론 당연히 되게 슬프긴 하지만 잘하는 게 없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 어쩔 수 없는데. 그럼 그 사람들은 사업이나 직장생활 다 안 되는 사람들이야. 근데 이 책에서는 그걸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해. 이 년이란 노력이 있으면. 이 년. 근데 대부분 이 년이 안 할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나는 이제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에디슨이 그런 표현을 썼거든. 천 번의 실패가 아니었다. 안 되는 방법 구백구십구 개를 찾았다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건데, 지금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얘기를 다, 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뭘 잘하는지를 난 찾은 것 같아. 이제 마흔다섯 돼서.
그래서 나는 그냥 그것만 하고 살려고.
네.
그게 뭐냐면 말하는 거.
네.
딴 거 다 싫고 그냥 나는 말하는 것만 하고 살 거야.
진짜로. 맞아요.
그래서 이걸 그냥 극대화시킬 거야.
네.
난 솔직히 니네들이 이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난 니네들도 한 달에 오천만 원 일억 벌었으면 좋겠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생각 안 하잖아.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봐. 좋은 회사를 가고 싶고 뭔가 일을 하고 싶은 게 대부분의 이유가 뭐냐면 큰 돈을 벌고 싶어서. 그래서 큰 돈을 벌면은 나는 내 생각이 이거야. 사실 돈이 십억, 백억 있다고 더 행복해지진 않아. 근데 되게 슬픈 통계가 하나 있다. 실제로. 뭐가 있냐면은 연봉 일억 이상 되는 사람의 이혼율이랑 그 밑에 사람들의 이혼율을 비교해봤는데 이, 물론 행복하지 않은 삶을 계속 유지만 할 수는 있겠지만 연봉 일억 이상 되는 사람들 이혼율 극명하게 떨어져 그때부터.
근데 그때부터 행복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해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돈이 많고 작고는 행복을 판가름하는 중요한 척도는 아니, 기준은 아니지만 돈이 있으면 조금 더 행복해지는 건 사실이다. 그리고 선, 선, 어, 선택하는 게 많아져.
그쵸. 근데 이혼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내가 피크닉을 가서 김밥을 먹을 건지 호텔 가서 김밥을 먹을지 요트에서 김밥을 먹을 건지 다 선택권이야. 나는 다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물론 돈이 없어서 피크닉 가서 돗자리 깔고 돈 안 들고 김밥만 먹는 것도 행복할 수는 있어. 근데 그 사람은 선택권이 그거밖에 없어. 근데 내가 선택을 해서 가냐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거기서 먹느냐는 분명히 둘 다 행복하지만 행복의 크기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 느끼는 거. 그래서 난 역행자 책을 니네한테 추천을 하고 난 니네들이 한 달에 오천만 원씩 벌고 회사를 다 그만뒀으면 좋겠어. 진짜 한 일억씩 벌었으면 좋겠어. 시은이가. 왜냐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 불가능이 아니거든. 난 솔직히 말해서 네가 좋은 회사 가는 것보다 한번 책을 한번 보고 진작에 네 인생을 고민해봤으면 좋겠어. 굳이 네가 조, 대기업을 가는 게 네 인생에서 무슨 큰 의미가 있나?
맞아.
왜냐면 어제 대학생 애들한테 강의하면서 그 얘기했거든. 한국에서 백 년 이상 된 기업이 아홉 개밖에 없더라고. 근데 우리 평균 수명은 팔십 년, 구십 년 올라가고 있어. 회사가 더 이상 우리를 책임지지 못해. 그리고 회사를 가는데 지금 어제 그 일의 격 쓰신 저자님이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내가 그 승윤이하고 그 민찬이랑도 공유를 했는데 이전에 직장인들은 회사에 들어가면은 월급만으로도 다 됐대.
맞아.
집도 살 수 있고 뭐도. 그래서 회사에서 야근시켜도 오히려 야근시키고 그게 나아. 야근 그 추가 수당 안 주고 야근시키는 대신에 사실 대신 그 뭐 회사의 책임은 아니지만 사회적인 분위기 바뀌었는데 회사 돈만 받아서 집 사고 애들 학비하고 다 됐으니까 거의 다. 그러니까 사람들 야근해도 그냥 했어.
진짜 출근만 해도 돈 다 살 수.
어, 월화수목 금토 핵으로 대신도 안 잘랐어 옛날에는. 안 잘랐어. 책임져줘. 약간 그래서 월급이 그런 개념이래. 근데 지금은 직장인들이 기본적으로 세 개를 한대. 그러니까 겸직이 엄격히 금지되는 회사 빼고는 일 번은 회사 월급을 받고 재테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부캐를 가지고 부업을 한대.
맞아.
근데 사실 보면 니네 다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거든. 왜냐면 월급을 모아서 뭐 안 돼. 그리고 청약하고 막 이런 재테크 신경 쓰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시대에서 이게 월급 갖고 안 돼. 근데 월급을 연봉 오천을 받는다고 집을 살 수 있을까? 안 됩니다.
가, 어, 봐봐.
로또에 당첨돼도 <laughs> 심지어
연봉 오천을 받아. 하나 세전으로 하나도 안 먹고 안 먹고 지금 말도 안 되지만 십 원도 안 쓰면은 일, 이 년에 일억을 모으는 거잖아. 그럼 이십억짜리 집을 살려면 몇 년을 해야 돼? 사십 년을 해야 돼. 회사를 스물다섯 살 남자가 들어가서 군대 제대하고 스물일곱 들어가면은 육십칠 세 때 집을 살 수 있어. 서울 강남. 강남 집값이 얼마인지 모르겠죠. 이십억으로 환산하면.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그 얘기를 해. 가장 돈 벌기 쉬운 시대다. 옛날에는 돈을 벌려면 무조건 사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직원을 뽑는다거나 매장을 얻어내거나 돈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사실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내가 수경이 몰래 몰래라고 뭐 유튜브인가 몰래라고는 아니겠지만 온라인으로 뭔가를 해볼까? 우리가
또 우리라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선생님 이거 늘 이거 습관인 것 같아요. 우리 같이 같이 보자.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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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냥 그걸 진지하게 그래서 난 그 책을 추천해주고 싶어. 그래서 네 인생의 전환점에 내가 있었으면 좋겠어. 네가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회사를 들어갈까 내 걸 할까 고민을 했는데 이 책을 보고 내가 마음을 바꿨다. 난 체리도 그냥 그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냥 직장생활 하고 있잖아. 근데 언제까지 이 직장생활 할 건데?
글쎄요. 사십 세?
그러니까. 근데 사십 세 때 아니 사십 대 때 사업을 할 수 있으면 사실 삼십 대 때도 할 수 있는 거거든.
<laughs> 생각보다 짧은데? 하긴.
어, 그게 사업이 나이가 있는 게 아니야. 왜냐면 호주에서 보면은 영어 안 느는 애들 공통점이 뭔지 아니? 외국 애들이랑 일을 하면 영어가 빨리 늘어. 왜냐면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니까. 근데 걔네들 되게 웃긴 뭔지 아니? 왜 일을 안 하냐면 영어가 어느 정도 되면 할게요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가 주관적이며 기준이 없어. 그래서 항상 물어봐 내가. 외국 애들한테 이력서를 더 뿌리니 영어가 좀 더 되면요. 영어가 좀 더 되면요. 그 정확한 객관적인 지표 없는 조금만 더라는 것 때문에 걔네들은 그냥 한국 사람이랑 일하다 그냥 돌아가. 근데 사실 생각해봐. 네 일을 하고 싶으면은 그게 사실 아, 물론 그건 있지. 이제 직장에서 경험을 무시할 수는 없어. 뭐 그 역행자 책 보면 그 얘기도 나와. 직장에서 경험들이 축적돼서 사실 어느 게 시너지를 발휘할 수도 있다고. 아무튼 뭐 그래서 그냥 나는 그 책을 니네가 봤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그래서 니네가 빨리 그만뒀으면 좋겠어.
그만둘게요.
한 한 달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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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오늘 다 같이
은경이 날짜 맞춰가지고.
아니 여기서 이제 부캐로 좀 하면서 니네가 한 달에 한 이천, 삼천씩 벌었으면 좋겠어. 이제 그러고 이제 멋지게 사표를 딱 쓰고 나가는 거지. 한 달에 이천만 원 법니다. 딱 이러면서. 그게 처음이 어렵지. 어느 순간 궤도에 오르면 되게 빨리 올라가거든. 왜냐면 니네는 부지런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생각해. 나 내가 못한 게 나는 게을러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 니네는 부지런하기 때문에 쟤는 좀 게으르긴 한데. <laughs>
좀이 아닌데.
예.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책을 추천해주도록 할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